존경하는 김영우 국방위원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와 관련 현안 보고를 드릴 수 있도록 귀중한 시간을 할애해 주신 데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의원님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국방부는 금일 공칠 시 삼십육 분경에 북한이 평안북도 철산군 동창리 일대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였음을 탐지 확인하였습니다. 우리 정부와 국제사회의 거듭된 경고와 우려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지난달 십이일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지 이십이일 만에 또다시 미사일 도발을 자행하였습니다. 이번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보리의 결의안을 명백히 위반한 것으로 한반도는 물론 세계 평화와 안정에 대한 중대한 도전 행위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 군은 위기관리기구를 소집하여 상황을 평가하고 대책을 논의하는 한편 한미 간 긴밀한 공조하에 북한 동향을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의 어떠한 도발에도 즉각적이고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만반의 대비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양해하여 주신다면 오늘 보고는 위승호 국방정책실장 직무대리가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위승호 국방정책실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방정책실장입니다. 오늘 아침에 있었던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관련 평가 및 대응 방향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보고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쪽입니다. 먼저 발사 개요입니다. 북한은 오늘 아침 공칠 시 삼십사 분경 평안북도 동창리 일대에서 동쪽 방향으로 탄도미사일 네 발을 발사하였습니다. 발사체는 동해상으로 천여 킬로미터를 비행한 후 자디즈 동쪽 삼백여 킬로미터 지점 해상에 낙하하였으며 이로 인한 우리 국민과 항공기, 선박의 피해는 없습니다. 이번 미사일에 대해서는 사거리와 고도 등을 고려하여 한미 정보 당국이 정밀 분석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월 십이일에도 평안북도 방현 일대에서 북극성 이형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한 바 있으며 김정은 집권 후 탄도미사일은 총 이십팔 회 사십육 발을 발사하였습니다. 이쪽입니다.
현재까지 북한은 탄도미사일 발사와 관련하여 공식 발표는 없으며 장사정포 실사격 훈련 등 동계훈련을 정상적으로 진행 중인 가운데 특이 동향은 식별되지 않고 있습니다. 향후 핵실험, 장거리 미사일 발사 등 전략적 도발 또는 접적 지해역에서의 전술적 도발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의도를 분석해보면 대내적으로 김정남 피살에 따른 엘리트 계층의 동요 및 내부 정보의 확산을 차단하는 등 김정은 중심의 체제 결속을 도모하고 우리에게는 연이은 탄도미사일 도발을 통해 우리 국민의 안보 불안감 조장 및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한 신뢰 약화를 유도하며 대외적으로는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강경기조 가시화에 대한 대응 의지 표명과 함께 케이알에프이 연습에 대한 무력 시위 성격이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북한은 조기에 핵미사일 프로그램을 완성하기 위해 광적으로 집착하고 있는 바 이러한 북한의 의도와 진행 상황에 대한 전 국민적 인식 제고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한 군사적, 비군사적 조치를 이행하여 정부의 대북 제재 노력을 군사적으로 뒷받침하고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여 우리 군과 한미동맹의 능력 및 태세 강화에 중점을 두고 조치하고 있습니다. 삼 쪽입니다. 먼저 군사 대비 태세를 강화하여 북한의 추가 도발에 철저히 대비하기 위해 대북 감시 및 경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발사 직후 장관께서 엘에스씨 상임위에 참석하여 대응 방안을 논의하였고 합참에서 군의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 기 보고드린 대로 우리 군은 이번 케이알에프이 연습을 통해 한미동맹의 대북 대응 결의를 현시할 예정인 바 북핵 더블유엠디 대응 및 응징보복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훈련을 강화하고 케이알에프이 연습 후반부에 통합 화력 경멸 훈련을 실시하여 연합 합동 화력 및 첨단 무기체계 능력을 적극 시현하겠습니다. 또한 한미일 차관보급 회의 개최 등 국제사회와 협력하여 대북 제재 및 압박을 지속해 나가겠으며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억제 대응하기 위해 미, 미 확장 억제 공약의 실행력 제고와 한국형 삼축 체계의 적기 구축을 추진하고 아울러 주한미군 사드 체계의 작전 운용 준비를 가속화하여 한반도에서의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조기에 구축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추가 도발에 대비한 대비태세를 유지하면서 북한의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에 대한 군의 능력과 태세를 지속적으로 보강해 나가겠습니다. 이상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 관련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위원님들의 질의가 있겠습니다. 질의 시간은 답변 시간을 포함해서